네, 잘 쉬었습니까? 앞 시간에 이어서 수업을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 시간에는 주로 사회 문제에 대해서만 살펴봤고요. 이제 사회 문제의 특성. 사회 문제의 특성은 사회 문제는 상당 기간 지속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회 문제는 앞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발전해 온 것이기 때문에 상당 기간 지속되는 것입니다. 사실 상당 기간 지속되지 않으면 사회 문제라고 할 수가 없어요. 특성 중에 상당 기간 지속된다. 사람들이 내놓은 사회 문제 해결책은 매우 다양하며 종종 갈등 관계에 있는 해결책이 제시되기도 한다. 사회 문제의 인식에는 가치가 개입되고 무엇이 옳은지 그리고 그런 것인지에 대한 판단이 필요함을 의미한다. 이러한 사회 문제의 특성들이 있겠습니다. 또 사회 문제를 규정하는 기준은 항상 변한다. 기준이 변한다. 과거에는 사회 문제였던 것이 지금은 사회 문제를 하지 않는 것들이 당연히 여러분 있을 수 있겠죠. 그건 당연한 거예요. 분명히 과거에는 사회 문제였는데 지금은 사회 문제가 아닌 것들이 있다. 예를 들어 결핵은 과거의 사회 문제로서 국가의 적극적인 대책을 요구했지만 지금 결핵은 사회 문제 인식되지 않는다. 사회 문제는 문화적 상대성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회 문제는 문화적 상대성에 기초한다. 무슨 말이냐? 당연히 예를 든다면 미국과 같은 경우 흑백 간의 인종 갈등이 사회 문제가 될 수 있지만 상대적으로 우리나라에서 흑백 간의 갈등은 사회 문제 볼 수가 없죠. 당연하죠. 예. 그래서 항상 상황이 중요하고 환경이 중요하다. 그리고 문화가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것은 문화적 상대성이다 라고 합니다. 뭐 어렵지 않죠. 자, 뭐 여러 뭐 슈나이더, 스테판 이런 사람들이 보면 원인이 사회적이라는 거. 그렇죠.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적 문제라는 거. 그다음에 사회 구성원들의 가치 지향에 비춰 문제로서 정의되고 평가된다는 거. 아까 이야기했죠? 사회 구성원들이 다수의 구성원들이 이건 뭔가 좀 문제야 라고 생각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광범위한 시민적 관심을 불러일으킨다. 다수의 관심이다 이 말이고요. 그 문제의 직접적 피해자 이외에 많은 사람들에게도 영향을 미친다 라고 하는 것이고, 그러니까 그 당사자들에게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게 된다라고 하는 거고요.
그 문제에 대처하기 위한 행동이나 개입을 만들어낸다. 아까 말했죠? 문제가 있으면 그러므로 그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 왜? 이게 사회 문제니까. 단순한 개인의 문제를 넘어서서 사회 문제니까. 그래서 그 사회가 당연히 해결하려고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사회 문제의 특성은 우리가 보은 것처럼 이거는 좀 여러분들이 상식으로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문제가 오랫동안 지속된다. 꽤 긴 시간 동안 지속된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불러일으킨다. 다수가, 그 사회 공동체의 다수가 관심을 가져야 된다. 이 말입니다. 또 가치 판단, 어떤 것에 옳고 그름에 대한 가치 판단이 필요하게 된다. 그리고 문제 해결을 위한 대책을 수반해야 된다. 그러므로 이 문제는 해결되어져야 돼 라고 하는 것이죠. 또한 문제 해결을 위한 대책은 다양할 수 있다. 그래서 그 문제를 바라보는 관점도 다양하고요. 그 문제 해결을 위한 대책도 당연히 다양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그건 아주, 아주 당연한 이야기겠죠. 사실 획일적인 게 그렇게 좋은 게 아니에요. 다양한 게 좋은 거예요. 자, 사회 문제의 객관적 관점과 주관적 관점을 이제 살펴볼 텐데요. 사회 문제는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사회 문제는 입장에 따라서 주관적일 수도 있고 객관적일 수도 있습니다. 사회 문제는 입장에 따라서 주관적으로도 형성될 수 있고 객관적으로도 형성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객관적 관점으로서의 사회 문제는 특정 사회나 지역에 현재 존재하고 있는 빈곤이나 실업 등과 같은 기존의 사회 문제를 의미한다. 주관적 관점에서의 사회 문제는 요구 수립에 따른 새로운 사회 문제의 건설을 의미한다. 사회 문제에서의 객관적 관점과 주관적 관점이 있다. 사실 여러분, 빈곤이나 실업 등은 이제 주관적 문제가 아닌 객관적 사회적 문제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러한 것들에 대하여 개개인의 어떤 필요를 채워주는 것은 당연히 주관적 관점이 되겠습니다.
사회 문제의 객관적 관점과 주관적 관점. 그 다음에요. 사회 문제는 첫째, 현재의 사회의 상황, 그리고 둘째, 요구를 수립하는 행동으로 살펴볼 수가 있다. 그러니까 지금의 사회적 상황, 컨디션이 어떠한가, 그리고 이것에 대하여 어떤 claim making activity, 어떤 요구를 수립하는 행동을 어떻게 할 것인가, 이 컨디션의 사회적 상황에 대하여 우리는 어떻게 그것을 해결할 것인가, 행동할 것인가, 해결하기 위하여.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문제 그것 자체가 사회에 존재해 있는 것이라고 주장하는 반면 어떤 사람들은 사회 문제는 어떤 사회적 이슈나 조건 그리고 상황을 사회 문제로 인식하여 사회 문제를 요구하는 행동을 통해서 사회 문제로 건설되는 것이라고 한다. 그러니까 문제가 문제가 아니라 그 문제를 문제화, 이슈화 시키는 거죠. 그래서 그것이 정말 문제다라고 사회 일반이 인식하게 하는 거죠. 그리고 이것이 사회 문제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결해야 돼 라고 아까도 말했지만 문제는 발전해 가는 것이다. 여러분들이 좀 더 쉽게 좀 이해하려고 한다면 지금 이제 이슈 메이커라고 하는, 지금은 이제 주로 언론이 되겠죠. 그래서 언론이 계속해서 어떤 것을 지적하잖아요. 이게 문제예요. 이게 어떤 문제가 있어요. 어떤 문제가 발생했어요. 주로 언론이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특별히 지금은 디지털 시대이기 때문에, 그죠? SNS가 굉장히 발전했기 때문에 요즘은 뭐 바로바로 그런 정보들이 너무 쉽게 확산되죠. 그래서 여러분, 디지털 시대의 이 사회 문제는 숨겨질 수가 없어요. 광주 사태만 보더라도 상당히 오랜 기간, 물론 독일 기자에 의해서 빨리 전파되어졌지만, 그래도 우리나라 같으면 굉장히 언론이 통제되어져서 그것이 그렇게 널리 알려진 상황은 아니었습니다, 분명히. 근데 지금은요, 바로 모두가 스마트폰을 가지고 있으니까 곧바로 찍어서 바로 확산되죠. 예. 어쨌거나 언론이라고 하는 것들이 계속해서 문제 제기를 하고 이슈화 시킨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과정을 거쳐서 이제 그것이 사회 문제로, 다시 말씀드립니다. 많은 사람들이 사회 구성원 중에 다수가 아, 그것이 문제구나 라고 인식할 때 그것을 다시 어떻게 그러므로 해결해야 되겠구나, 해결할 방법을 모색한다 라고 하는 것이죠.
자, 사회 문제의 학습이 중요한가? 왜 중요한가? 첫째, 여러분 이것이 이제 이 과목을 배워야 할 이유가 되겠죠. 사회 문제를 이해하고 대처하는 데 있어 그 사회나 지역에 대한 보다 깊고 넓은 이해를 하게 해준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게 이제 교양 과목이잖아요. 그죠? 전공 과목의 교양 과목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이제 알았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저의 바람인 거죠. 뭐가요? 그 사회나 지역에 대한 보다 깊고 넓은 이해. 앞으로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그러한 것들을 보게 될 거니까 여러분 스마트폰을 통해서든지 다른 무엇을 통해서든 여러분들이 그런 것들 계속 보게 될 거니까 그런 것에 대한 여러 것을 다루게 될 겁니다. 깊고 넓은 이해를 할 수 있으면 좋겠다 라고 하는 것이 이 수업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것입니다. 둘째, 사회 문제에 대한 지식은 사회나 지역을 둘러싸고 있는 사회, 정치, 경제적 상황이 어떻게 사람들의 일상생활에 영향을 주는지에 대한 이해를 증진시킨다. 셋째, 사회 문제의 원인을 개인적 요인으로부터 사회 구조적 요인으로 확대하고 이해할 수 있는 근거를 제공해 준다. 그래서 이 수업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다루게 될 그런 매 시간마다 그러한 문제들을 다루게 될 텐데 그러한 문제를 다룰 때에 여러분들이 이제 아, 그렇구나, 그것에 대하여 넓은 이해, 그리고 어떻게 하면 그러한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을까? 뭐 이러한 것들까지도 여러분들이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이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수업 시간에 그러한 것에 집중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게 될 것입니다. 자, 사회문제 해결을 본다면 어떻게 하면 사회문제 해결할 수 있는가를 본다면 여러분 특정 이슈나 현상 또는 조건을 아, 이게 문제구나라고 사회문제로 정의한다. 일단 여러분 모든 것이 마찬가지인데요. 모든 것은 일단 먼저 정의되어져요. 정의되지 않으면 해결할 수 없어요. 그래서 이거 이러이러하다라고 정의가 되어져야 됩니다. 그리고 난 이후에 아, 이것이 사회 문제구나라고 정의되면 지금 코로나 19 딱 정의되잖아요. 문제다 한다면 그러면 해결해야 되어야 하는 사회 문제를 이제 건설한다. 그리고 사회 문제를 공식화한다.
Formulation, 공식화한다. 팬데믹을 선언하고, 그죠? 그냥 사회 문제에 대해 사회 구성원들 동일한 인식을 갖도록 한다. 지금 사회적 거리두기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다 같이 이것이 문제라는 것을 알고 사회적 거리두기를 해야만 합니다. 동일한 인식을 갖도록 한다. 그러난 이후에 사회 문제를 해결한다. 해결하기 위해서 각국이 다 힘을 모아서 백신을 만들어내고 치료제를 만들어내고 하여튼 여행 제한을 두고 뭐 굉장히 많은 것들, 그런 노력들을 통해서 해결해 나가는 거죠. 결국에는 이제 백신이 나와서 이 백신을 다 맞을 때에 해결되겠죠. 지금 이제 맞고 있는 나라도 있고 맞고 있지 않은 나라도 있고 점점 더 백신을 맞는 것이 확대되어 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한 것들 통해서 사회 문제를, 이 코로나 문제를 해결해 가는 것이죠. 이러한 단계를 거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뭐 충분히 보실 수 있겠죠. 아, 그렇구나. 여러분들이 뭐 이해하시는데 아마 어렵지는 않으리라 생각됩니다. 여러분 조금 지루하더라도 여러분들이 그래도 기본적인 것은 가지고 가야 되기 때문에 하는 거고요. 다음 주부터는 이제 각각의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관심을 가질 만한 그런 이슈들에 대해서 다루게 될 거예요. 오늘은 기본적인 그래도 어느 정도의 지식은 있고 그걸 해야 되니까 이걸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사실 이런 게 사실 참 재미가 없죠. 그래서 조금만 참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 사회 문제로 정의하기. 자, 이게 이제 어떤 현상이나 조건이 사회 문제인지 아닌지를 명확히 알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먼저 사회 문제를 구성하고 있는 요소들의 분석이 필요하고요. 사회 문제를 분석하기 위한 틀로서 반드시 고려해야 할 요소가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러니까 먼저 이게 사회 문제야 아니야, 이게 먼저 돼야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사회 문제의 분석 요소는 이제 첫 번째 표준, 그 규범적 또는 일상적 기준의 표준 행동으로부터의 일탈, 그 다음에 이데올로기와 가치 구성, 사회적 인간관계, 인과관계에 대한 시각, 범위, 사회적 비용, 개선의 변화에 대한 기대, 이러한 사회 문제의 분석 어떤 요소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코로나만 하더라도 엄청난 사회적 비용을 지금 지불하고 있잖아요. 이건 뭐 도대체 어떻게 할 수도 없을 정도로, 예, 지금까지 인류 역사에 이런 일이 없었다 할 정도로 여러분 엄청난 사회적 비용을 지불하고 있죠. 그건 뭐 전 세계가 다 마찬가지잖아요. 그래서 이제 개선이나 변화에 대한 기대를 계속 그래도 하고 있죠. 예. 또 개선되겠죠. 돼야 되고요. 끝이 있겠죠, 당연히. 그죠? 자, 표준이나 기준으로부터의 일탈, 표준 행동이란 한 지역 집단이나 지역 안에서 바람직하고 수용할 수 있으며 그리고 일상적인 것으로 간주되는 행동이다. 한 상황이 사회나 국가가 정한 기준이나 표준으로부터 벗어난다면 그것은 일탈로 정의될 수 있다. 그렇죠? 기준의 표준으로 벗어난다. 예를 들어 빈민이라고 한다면 국가가 정한 규범이나 표준인 최저 빈곤선 또는 최저 생계비 이하 또는 중위 가구 소득의 50% 이하의 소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로서 우리는 그런 기준을 적용하여 기준으로부터 일탈되어 있는 사람들을 빈민이라고 규정한다. 그러니까 분명히 어떤 기준이 있겠죠. 우리나라 같은 최저생계비라고 하는 것이 있죠. 그것을 벗어나면 그걸 빈민이라고 한다. 그럼 빈민이라고 하면 어떻게 하겠어요? 아까 말한 것처럼 국가가 개입하거나 개인이 개입해야 되겠죠. 그죠? 국가가 개입하는 걸 사회복지라고 하는 것이고, 개인이 개입하는 것은 NGO 단체나 무슨 단체를 통해서 실제 그 사람들 돕는 것이고 상담으로 나아가게 하는 것이죠. 규범이나 가치 또는 이데올로기. 이데올로기는 가치의 일관성 있는 집합이고 그리고 하나의 단위를 형성하는 신념의 통합적 체계가 바로 이데올로기다. 가치는 어떤 특정 이슈가 허용될 수 있는지 아니면 금지되어야 하는지를 구분할 수 있게 해주고요. 예를 들어 한 사회의 가치나 사회를 관통하는 도덕적 규범에 따라 자유로운 성관계나 마리화나 흡연 또는 가벼운 음주가 허용되기도 하고 그 규범이나 가치에 어긋나는 것일 수도 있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 예를 들어서 마리화나만 하더라도 미국만 하더라도 합법적인 주가 있고 불법인 주가 있죠. 또 우리나라는 다 불법이죠. 그러니까 다 다르다. 결국 사회의 통념이나 규범에 어긋나는 행동이라 한다면 그러한 행동들은 규범이나 가치에 어긋나는 행동으로 사회 문제로 발전될 가능성이 있는 사회적 이슈가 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그런 것은 이걸 어떻게 볼 것인가? 사회 문제화 되어지는 것이죠.
자, 범위. 사회 문제는 반드시 사회적 인과관계가 성립돼야 됩니다. 사회 인과관계가 성립되어야 합니다. 무슨 말이냐? 사회 문제는 반드시 사회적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개인의 문제를 할지라도 개인의 문제가 사회적 문제가 될 때 사회 문제예요. 그래서 개인의 문제를 사회 문제로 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지진이나 홍수가 일어나 많은 인명 및 재산 피해를 입었다고 해도 지진이나 홍수가 발생 그 자체는 사회 문제로 할 수가 없다. 자, 사회적 비용. 어떤 현상이나 조건을 해결하기 위해 전적으로 개인의 비용이 들어가는 경우는 그 현상이나 조건을 사회 문제로 규정하기 어렵다. 그러니까 전적으로 개인의 비용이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사회적 비용, 소셜 코스트, 특정 현상이나 조건을 해결하기 위해 전체 국민들이 모두 부담해야 하는 국가가 부담하는 비용, 사회적 비용이 반드시 필요하게 돼. 지금 그 코로나가 대표적이지 않아요. 그죠? 엄청난 사회적 비용이 지금 들고 있잖아요. 이거는 뭐 정말 엄청난 사회적 비용이 들고 있죠. 개선에 대한 기대. 한 조건이 개선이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간주된다면 그것은 사회 문제로 정의할 수 없다. 예를 들어 죽음 자체는 사회 문제로 할 수 없는데 이는 모든 인간은 죽음 자체를 예방하고 죽음을 치료하며 죽음을 극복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다. 하지만 암은 치료나 개선에 대한 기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을 위험에 빠지게 하지만 개선을 기대하는 사회 문제가 될 수 있다. 아니, 대표적인 게 뭐가 되겠어요? 에이즈가 되겠죠. 에이즈는 사회 문제예요. 에이즈는 여러분 보세요. 에이즈는 사회 문제예요. 에이즈는 그냥 사회 문제 정도가 아니라 엄청난 사회 문제예요. 에이즈는. 그죠? 이건 사회 문제예요. 그래서 그것은 치료제라든지 뭐 해결하려고 많은 또 국가나 단체 노력하는 것이죠. 세계가 노력하는 것이죠. 만약 어떤 한 지역에 30명의 주민들에게 부정적 영향을 주는 공통의 조건의 상황이 있다고 한다면 이것이 사회 문제의 출발점을 할 수 있을까? 30명의 주민들에게 어떤 부정적인 영향을 주는 것이 있다고 한다면 사회 문제의 출발점을 할 수 있을까? 자, 이것을 결정하기 위해서 이것을 결정의 고려사항으로 이 조건을 다룰 수 있는 가능성의 관점과 해결을 위한 호의적인 상황이 있는지 없는지, 여기 언론의 보도, 아까 언론 이야기했죠.
이것에 대한 대중들의 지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는 것이 필요하다. 하지만 위에서 살펴본 것 같이 특정 상황이나 조건을 문제로 정의하여 개입을 통해 해결하는 과정은 일탈과 규범을 구분하고 정의하여 지역의 규범 그리고 일탈과 비교한 후 문제의 범위와 그리고 조건이 지속되는 경우 들어가게 되는 사회적 비용을 고려하고 마지막으로 개선을 위한 확신이나 신념을 가지게 되는 단계들을 거치게 됐을 때 아, 이것이 사회 문제구나 아니구나를 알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이것만 가지고는 정말 이게 사회 문제인지 아닌지 알 수가 없다 이 말이죠. 사회 문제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 그렇죠. 만약에 이것이 어떤 문제가 된다면 사회 문제화 시켜야 돼요. 필요하다면. 자, 사회 문제의 건설. 하나의 문제, 조건이나 상황, 이슈가 사회 문제 형성되는 과정은 축적을 통해서 이루어진다고 할 수 있다. 아까 이야기했죠. 점점 더 어떻게 보면 만들어가는 것이다 라고 볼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즉 문제에 대한 깨달음이 증가하게 되죠. 그렇죠. 아무리 어떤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내가 모르는 문제가 아닌 거예요. 근데 그것을 문제 이슈화 시킨다 하죠. 이슈화 시켜야 되는 거죠. 그럼 문제로 정의되고 그리고 문제 해결을 위한 개입 전략이 뒤따르는 과정을 의미한다. 일단 집단이나 사람들이 문제가 있는 조건을 지적하면 그 조건은 요구가 필요한 상태로 전환하게 된다. 즉 조건이 문제로 정의되는 요구 수립 과정이 필요하게 된다. 사회 문제의 공식화. 사회 문제의 공식화는 특정 조건이나 상황이 국가적 차원에서의 대응을 필요로 하는 사회 문제임을 대중들에게 알리고 공식화하는, 완전 공식화하는 거죠. 지금 이제 코로나 팬데믹 공식화하는 거죠. WHO에서 발표했잖아요. 공식화하는 거죠. 그런 것이 필요하다. 아, 사회 문제가 사회 문제가 된 것은 되기 위해서 중요한 것이 바로 이것이 사회 문제입니다라고 공식화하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회 문제에 대한 동일한 인식이 있어야 되는데 전체 사회 구성원들의 공감하도록 특정 조건이나 상황을 집단적으로 사회 문제로 정하기 위해서는 사회 구성원들과 사회 문제에 대한 의미를 공유하는 것이 필요하다. 한 조건이나 상황이 사회 문제로 정의된다는 것은 대다수 사람들에 의해서 문제가 사회적으로 건설된다는 것을 의미한다. 따라서 사회적으로 건설되지 못한 어떤 조건은 집단적 대응을 필요로 하는 사회 문제라기보다는 개인적 또는 어떤 특정한 집단들만의 문제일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아까 말했죠. 이것이 사회 문제가 되기 위해서는 사회 문제화 시켜야 돼요.
그래야 그 사회가 아, 이건 우리 사회의, 우리 집단의, 우리 공동체의 문제이기 때문에 해결해야 돼 라고 하는 인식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사회 문제 해결. 자, 여기 보시면 사회 문제 해결은 사회 문제 해결을 위한 다음 행동들의 표현. 첫째, 조건을 서술한다. 조건의 원인이 무엇인지 확인한다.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 행해했던 것들을 서술한다. 어떻게 그 사람들이 그것을 행하기 시작했는지를 설명한다. 이러한 과정들을 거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시간이 다 되었기 때문에 좀 빨리 하겠습니다. 소결. 사회 문제는 하루아침에 발생하지 않으며 여러 요인들에 복잡하게 영향을 미쳐 어떤 작은 사회 이슈나 조건 또는 사회 현상들이 축적되어 나타난다. 사회 문제의 해결은 첫째, 사회 문제의 현상 및 본질에 대한 이해와 둘째, 사회 문제를 일으킨 원인에 대한 분석, 그리고 셋째, 사회 문제 해결을 위한 적절한 제도적이고 정책적인 해결 방안의 수립을 필요로 한다. 자, 그래서 여러분, 자, 이제 여러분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본다면 사회 문제는 하루아침에 발생한 것이 아니다. 여러 요인들이 복잡하게 영향을 미쳐 어떤 작은 사회 이슈나 조건 또는 사회 현상들의 축적, 아까 말했죠, 발전, 점점 더 커나가는 것이다. 커나가는 것이다. 그리고 이 사회 문제 해결은 첫째, 사회 문제의 현상 및 본질에 대한 이해, 그리고 둘째, 사회 문제를 일으킨 원인에 대한 분석, 그리고 셋째, 사회 문제 해결은 적절한 제도적이고 정책적인 해결 방안의 수립을 목표로 필요로 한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은 좀 딱딱했어요. 첫날이라서. 그래도 기본적인 것을 좀 알기 위해서 한 것이고요. 다음 주부터는 굉장히 재미있게 이슈, 이슈, 이슈들을 다루게 될 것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